제9호 태풍 마이삭이 세력을 크게 키우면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첫 가을 태풍인데 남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전망돼서 비바람 피해가 우려됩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태풍 상황과 전망 알아보겠습니다. 문화생활과학부 김진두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이 태풍 마이삭이 세력을 좀 키우면서 북상하고 있는데 현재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현재 오키나와 서쪽 해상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중심기압이 935헥토파스칼, 중심 부근엔 초속 49m, 그러니까 달리는 열차를 탈선시킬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강력한 위력을 지닌 초속 49m의 폭풍을 동반한 채 굉장히 비교적 빠른 속도로 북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네.
현재는 북상을 하다가 약간 북동쪽으로 방향을 튼 상태입니다.
예.
따라서 이 태풍은 예상 진로는 제주도 동쪽 해상을 지나서 내일 밤쯤에 아마 동쪽 해상을 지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부산 부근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부산의 모레 새벽 3시, 그리고 영남 내륙을 지나간 뒤에 울진 부근으로 아침 7시쯤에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얼마 전에 있었던 그 태풍 바비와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바비는 서해상을 계속해서 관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륙에 상륙하지를 않고 제주도 서쪽 해상을 지나서 계속 서해로 진출한 뒤에 북한으로 상륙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상륙하지 않은 태풍이다. 해상으로만 지나간 태풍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고요.
예.
하지만 이번 마이삭 같은 경우는 제주도 서쪽이 아니라 동쪽을 지나와서 부산에 상륙을 하게 됩니다.
예.
네.
이렇게 부산에 상륙하게 된다면 기억하실 겁니다. 2003년의 태풍 매미, 우리나라에 엄청난 피해를 줬었죠.
예.
태풍 매미와 진로가 아주 흡사한 태풍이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매미와 좀 더 자세히 비교를 해주십시오. 예상되는 피해는 어느 정도입니까?
태풍 매미는 바람이 가장 셌고요. 그 다음에 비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바람 같은 경우는 제주도 산간 지역에서 초속 60m가 기록이 됐고요.
예.
예.
그리고 경남 남해안 지역, 상륙한 지역 쪽에서는 초속 40m가 넘는 폭풍이 관측이 됐습니다. 비도 무척 많았는데요. 영남 지역과 남해안 지역으로는 400mm 안팎의 강우량을 기록한 아주 많은 피해를 줬던 태풍 중에 하나입니다. 이때 대표적인 것이 부산항에서 골리앗 크레인이라고 하죠.
네.
예.
크레인이라고 하죠. 그 굉장히 큰 크레인이 무너졌고요.
예.
그 다음에 과거 마산시, 지금은 창원시인데 해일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래방이 침수되면서 인명사고까지 났던 그 정도의 위력을 지녔던 태풍이었습니다.
예. 예.
네, 이 태풍 마이삭을 태풍 매미와 비교하는 이유는요. 지금 현재 그 태풍의 강도가 매우 강하기 때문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태풍이 매미보다 조금 더 셉니다.
아.
그러니까 과거 태풍 매미의 경우는 상륙할 당시에 중심 풍속이 초속 38m 정도였습니다.
예.
예.
그런데 마이삭은 그보다 조금 강한 초속 40m의 강풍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그렇다는 것은
북상하면서 위력이 더 강해질 수도 있고 약해질 수 있는 거죠.
지금이 제일 강한 상태고요.
예.
제주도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강한 태풍으로 지금보다는 한 단계 낮아집니다.
아, 예.
그런데 중심기압이나 중심 풍속 같은 경우 초속 40m라고 하면 중심 부근에서 초속 40m가 분다는 것은 다른 지역에서 지형적인 효과와 겹치면 초속 50m, 60m에 육박하는 더 강한 바람이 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매미와 비교가 되는데 매미가 제주도 고산에서 초속 60m, 그리고 남해안 지역에서는 초속 50m의 강풍이 동반됐기 때문에 이번과 비교하면 이번 게 매미보다 조금 더 강하거든요.
예.
예.
따라서 상륙하는 시점, 부산에 상륙한다고 했을 때는 분명히 매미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강한 위력의 바람, 그리고 비슷한 강도의 비를 동반한다면 매미와 흡사한, 매미보다 조금 더 강한 피해를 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예.
예. 저 정도 바람이라면 사람이나 뭐 돌도 날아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예.
초속 40m가 되면은 약한 건물 같은 경우 무너지는 거고요.
나오는. 예. 예.
네.
사람이 제대로 걷기도 힘들 정도의 그런 정도 강한 위력입니다.
예. 예. 근데 보통 태풍은 육상에 상륙을 하게 되면 조금 약해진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번 태풍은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 겁니까?
그렇습니다. 강한 태풍의 위력을 지닌 상태에서 내륙에 상륙하는데 울진에 빠져나가는 순간에도 강한 태풍입니다. 그러니까 우선 빠져나가는 거리가 굉장히 현재로서는 짧은 걸로 보고 있고요.
예.
또 내륙에 상륙한 상태에서 북상할 때 속도가 좀 빨라집니다. 빠른 상태이기 때문에 내륙과 마찰에 의해서 에너지가 소비가 되긴 합니다만은
예.
예.
강도가 급격하게 약화되지는 않고 굉장히 강한 위력을 지닌 채 내륙을 통과하는 그런 태풍으로 지금 현재 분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렇다면 그렇게 만약에 위력을 계속 가진 상태에서 통과하게 되면 집채만한 파도, 이 해일 같은 게 일어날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태풍 매미 때 폭풍 해일 피해가 나타났습니다. 폭풍 해일이라는 거는 태풍은 강한 저기압이거든요. 그러니까 저기압이라는 건 상승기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닷물을 눌러주질 못하고 오히려 들뜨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수위가 높아집니다.
예.
아, 예.
그런데 2일부터 5일까지는 밀물 때 바닷물 수위가 높아지는 또 대조기에 접어들게 됩니다.
예.
특히 2일은 1년 중 바닷물 수위가 가장 높아진다는 백중입니다.
예.
그래서 백중사리 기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자연적인 현상 때문에 바닷물 수위가 이미 높아진 상태에서 태풍이라는 강력한 저기압이 들어가면서 바닷물 수위를 또 상승시키고
예.
예.
거기에 초속 40m에 달하는 굉장히 강력한 바람이 불면서 파도까지 높아집니다.
예.
그런 현상이 세 가지가 겹치면서 폭풍 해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거고, 그게 이미 나타났던 것이 2003년의 태풍 매미였고 이번 태풍 매미보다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폭풍 해일 피해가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특히 경남 해안, 제주도, 동해안 지역에서는 폭풍 해일 피해에 철저히 대비를 해야 되는
예. 예.
예.
예.
그런 상황이 됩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그래픽에 있는 지역들은 이 시간대별로 좀 폭풍 해일에 상당한 주의가 필요하겠군요.
그렇습니다. 밀물과 태풍이 다가오는 시기, 가까이 다가오는 시기를 정확히 보셔서 그 시기에는 되도록이면 해안가로 나가시면 안 되겠고요. 특히 집안에 계실 때도 이런 해일로 인한 침수 피해에 대한 대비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예.
예.